1년 선물로 아이패드를 준비했는데 애인은 나에게 책을 줬어. 나 그냥 준다. 다음에 준다.
난 그냥 준다.
1년 선물로.
1년인데 나는 애인을 위해 아이패드를 준비했어요. 상대방 나를 위해서 할인하는 책 5천짜리 준비했어.
아, 왜 그렇게 돼?
아, 책도 책인데 심지어 알라딘.
아니, 알라딘 친구 서점? 오케이, 1,000원, 1,000원.
아, 왜 그래?
알라딘.
그냥 나는 준다. 준비한 거 준다.
아, 1,000원 심했다. 아, 다음에 줘도 돼. <laughs> 아니, 성의가 없어, 그냥.
아, 그치.
그냥 날 무시하는 거야.
금전의 문제보다.
그치?
다음 다른 두 분은요?
저는 일단 주긴 할 것 같아요. 주면서 1년 내 성품은 이런 식으로 하는 거다.
한마디 한다?
보여주기.
오히려.
저는 제가 받고 싶으면 그런 행동을 보여주는 편이에요.
저도 그냥 주긴 줄 것 같아요. 일단 준비한 거니까 주되, 그러니까 금전 문제보다 확실히 태도 때문에 실망하긴 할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선물은 나 돈 줬는데 자기는 막 명품.
아, 본인은 막 이렇게,
친구야 못했어 다 사고.
이거는 문제가 있다.
헤어져야겠다. <laughs> 헤어져야겠다. 헤어져야겠다, 그러면.
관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볼 필요가 있다.
저는 준다는 게 이거 같아요. 주고 그냥 끊겠다.
나는 안 줄 것 같아. 다음도 없어. 안 줄 것 같아. 다시 생각이 바뀌었어.
칼 같으시네요?
아니, 그냥 일단 그 나이 먹고 그냥
만약에 연하야.
연하 얼마나 연하야?
새파란. 20대 초반.
8살 연하야?
대학생이야, 대학생이야.
아, 그럼 다 아, 그럼 다 사줄 수 있어.
대학생이 꼴보기만 보면 누나 이러고 있어.
내 주변 애들 다 갖고 있대.
누나, 나 이거 공부하고 싶어.
아, 그럼 사지. 1년 아니어도 사주지.
이게 누나다. 이게 아이패드 잘 사준 예쁜 누나.
나와 비슷한 성격을 가진 사람 대 나와 정반대의 성격을 가진 사람.
난 정반대.
나 이 생각을 요즘 많이 했어.
왜요?
네? 나와 정반대 성격.
어허.
난 그게 결론을 내렸어요, 이미.
왜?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저는 저 같은 성격을 만나면 너무 답답해.
아, 오히려.
나를 알아가는 잘 아니었구나.
너무 답답해.
아.
성향 자체가 좀 집순이 성향이 있어서 차라리 정반대 성향, 외향적인 사람, 활동적인 사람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오히려 이렇게 나가서 그냥 먼저 끌어주고 데리고 나가고.
난 잘 따라줄 수는 있으니까.
저는 비슷한 성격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비슷한 성격이다 보면 뭔가 취미도 비슷하고 뭔가 같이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게 많아지는 것 같아요. 비슷한 성격이면. 그러니까 취미가 비슷해지니까.
그런 연애를 해보셨나 봐요.
아, 뭐 해봤죠. <laughs> 좋더라고요.
근데 이게 성격하고 성향은 다른 것 같아. 성향은 비슷할 수 있어.
성격?
그러니까 정반대인데 성향은 비슷해서 난 그런 생각을 해서 저 생각을 요즘 하고 있어가지고.
아, 그럴 수 있네. 아, 그럴 수 있네. 아, 그러네.
그러니까 나의 그런 뭐라 그래야 되지? 성격 자체로는 단점과 장점을 진짜 서로 보완해주면서
서로 보완해주고.
상호 보완되는 만남을 하고 싶다.
대신 성향은 이제 비슷한 그런 결.
그렇게 생각하니까 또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를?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 성격은 서로 보완해주되 성향이 비슷해서 잘 맞는, 즉 욕심이 많다.
욕심쟁이.
욕심 많다.
다 가질 거야.
저와 비슷한 성격을 가진 사람.
활달한.
네, 좀 활달하고.
숨쉬고.
<laughs> 아니, 뭐 같이 춤추는 것까지는
같이 해주고.
집까지 마, 또 쳐야 돼.
<laughs> 빠지는 않는데 저는 좀 이렇게 나가서 좀 액티비티한 그런 활동을 하면서 에너지를 얻거든요. 근데 만약에
파워 이시군요.
파워까지는 아니고 뭐 한 MBTI 중에 한 E, E, E까지 정도?
아,
상대방이 약간 버거워하면 좀 아쉬워.
어, 퍼위 아닌가요?
그럴 수 있겠다.
나는 뭔가 나랑 다른 성격을 가졌으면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 같아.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매력적이긴 하더라.
그럴 수 있어.
진짜 매력적이야.
나한테 없는 부분이 끌리는 게 있으니까.
응.
어라? 이런 포인트지.
맞아, 맞아.
어라?
근데 나는 내가 예민한 편이라서 좀 둔한 사람이 차라리 나을 것 같아.
아, 무던하게 그럴 수도 있지 이런 사람.
아, 곰 같은 사람? 액티브한 곰.
아, 활발한 고민.
활발한 곰. 활발한 곰을 원하신다.
쿵푸 팬더 같은 느낌.
맞네, 맞네, 맞네.
활발하잖아.
운전 잘하는 쿵푸 팬더. 운전 잘하는 쿵푸 팬더네.
나는 욕심쟁이.
활발하잖아.
원래 나이가 들면 욕심이 많아져.
어떡해.
화이팅!
파이팅.
엄마랑 매일 영상통화하는 애인과 여사친과 매일 영상통화하는 애인.
엄마? 엄마가 나은 것 같아.
무조건 엄마지.
근데 만약에 남자친구한테 엄마 떡볶이 먹을까 라볶이 먹을까 이러면
그걸 근데 여사친하고 하는 것보다 낫잖아.
아, 그치. 아, 그러네. 아, 그러네.
모든 같은 상황에서 여사친보다 나을 거 아니야.
그러네.
그리고 심지어 지금 영상 통화예요.
남사친이랑?
이렇게 폰을 놓고 영상 통화예요.
아, 그러네.
이게 무슨.
아, 근데 둘 다 너무
둘 다 싫은데.
아, 너무 싫긴 한데
싫으네요.
둘 다 싫어요.
굳이 골라야 돼. 세상에 우리 둘밖에 없어.
아, 세상에 선택지가
굳이 골라서 그러면
근데 내가 연애를 해야 될까?
포기하겠다. 차라리 연애 포기하겠다.
포기하는 방법도 있잖아.
그냥 고독하게 살겠다.
아, 아니요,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무조건 해야 돼.
고독해지겠다. 아, 안 돼요?
무조건 해야 돼. 나 엄마 나
나도 엄마.
형님은 엄마.
엄마, 어머니.
엄마, 엄마, 엄마.
저도 엄마.
그럴 것 같아요. 어머니, 저 배고파요.
넉살이 좋으시네요.
어머니 좀 저희.
그냥 나도 그냥 차라리 그럴래.
그 어머니가 성격이 좋을 수도 있잖아요.
고민돼서.
저도 엄마가 나은 것 같아요. 이성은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좋은 곳을 가서 이것을 어머님과 공유하고 싶다. 그래서 영상통화를 켜는 건 오케이. 근데 만약에 내가 속옷을 사러 갔어. 엄마, 나 줄무늬가 좋아? 땡땡이가 좋아? 뭐 이렇게 하면 나는 진짜 난 감당 못해.
근데 그래도 이 생각났어. 어머니랑 통화하는 어머니 나는 언제 되는 거야? 나랑 어머니.
어우, 어머니.
<laughs> 그거 아니 그것도 여자친구는 엄마가 낫겠다.
어머니.
모든 상황에 여사친으로 하는 것보다
그러네.
엄마가 낫지.
<laughs> 여사친한테 줄무늬가 좋아 땡땡이 좋아 그거보다는 엄마가 나아.
남사친 여사친 생각해보면은
뭐 영상통화
그러네. 모든 생각해보니까 엄마가 나.
모든 상황을 여사친하고
엄마가
이성 친구보다 엄마가 나.
보면 엄마가 나아.
야, 속옷 사이즈 몇이었지?
어머니
막 이러고 물어보면 엄마면은 그럴 수 있죠.
미친놈 아니야?
그건 이제 그럴 수 있는데 극단적으로 보면 엄마가
이럴 것 같아?
왜 다 속옷 이런 쪽으로 하는 거야?
낫죠. 아, 누가 속옷 얘기했어요?
왜?
속옷 누가 얘기했어요?
파워 이분이. 다 엄마?
엄마.
어머니, 어머니 시간이 됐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안녕하세요.
민규 어머니.
이런 생각했어요. 아, 순탄한 연애를 하는 것에 감사함을 느껴야 한다. <laughs> 정상적인 사람을 만난 것에 감사함을 느껴야 한다.
평범함에 아 평범함에 감사하다.
평범한 게 최고다.
평범한 게 최고야, 맞아.
맞아, 맞아.